승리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어제 안 좋게 조금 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선수들이 조금 경기 전부터 열심히 준비했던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
네. 자, 프로 데뷔 후에 류현진 선수를 처음 상대했을 거예요, 그죠? 네, 류현진 선수를 상대로 홈런 쳤을 때 기분 어땠는지.
일단은 홈런도 홈런인데 팀 역전하는데 조금 그 기분이 좀 좋아가지고 저도 계속 웃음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오늘 혹시 중점적으로 준비한 부분이 있었을까요? 류현진 선수를 상대로?
뭐 딱히 막 그 선배님이라고 해서 따로 준비한 건 없었고 그냥 똑같은 투수라고 생각하고 매일 해왔던 거 해왔는데 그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아요.
어제 보니까 2루타 2개 기록했습니다. 네, 최근 타격감 어떤지.
일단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조금 제가 그래도 헛스윙 비율이 많이 없어진 거에 대해서 조금 거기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껴진 거인 것 같아요.
네, 앞으로도 좋은 타격감 보여줄 거고요. 우리 김성욱 선수가 또 인터뷰가 준비되어 있어서 마지막으로 우리 팬들께 한 말씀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뭐 미세먼지도 안 좋다고 했는데 끝까지 남으셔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우리 김성욱 선수도 내려가서 우리 팬들과 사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